진자 운동은 위에서 아래를 향하고 아래에서 옆을 향하잖아.
음.
그 아래를 향하는 동작이 없어. 지금 다 바로 옆으로 향하려고 그래. 방금 전에 했던 진자 운동의 느낌만 조금만 더 살려서 쭉, 쭉.
음.
횡적인 움직임 조금만 더 늘려주자.
오케이. 지금 계속 이게 땡겨져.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진자 운동을 손목으로 만들어주니까 그런 거야.
전에 아까 얘기한 나이.
팔 전체로 만들어주면서 손목으로 face angle control만. 그렇지. 클럽을 보내주는 동작은 팔이 해주는 거야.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코어가 중심점을, 잡, 중심점을 잡아주고, 코어가 중심점 잡아줘서 클럽 뒤로 보내주고, 반대로 보내주고. 그렇지. 이렇게. 지금처럼.
그러니까 뭐 다른 직장인들도 마찬가지고 매, 매, 매일 책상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
음.
이게 이상해.
음.
이게 이렇게 굳어 있는 거야.
쫙 뻗어지는 게.
어, 이게 되게 불편하다 느껴지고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음. 나는 그래서 내 방의 컴퓨터 세팅이 키보드가 책상에서 되게 멀어. 난 이게 편해.
<laughs> 정반대구나.
어.
정반대구나.
어.
아, 나 맨날 이렇게 앉아있고 막 키보드 이렇게 치니까 팔, 팔꿈치랑 옆구리 사이에 뭔가 공간이 생기면 뭔가 불편해.
나는 이렇게 돼 있는 게 불편하고, 이게 더 편해. 팔꿈치가 책상 위에 올라가 있어, 나는. 그게 더 편해.
아, 역시 사람의 몸은
자기가 하는 거에 맞춰서 진화, 진화?
그 적응, 어, 퇴화, 퇴화되는 것 같아.
퇴보? 어.
이건 퇴화야.
<laughs> 자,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 자, 크게 회전하면서 아래로 보내주면서.
이건 퇴화가 맞아.
그렇지.
아, 이제 발이 못 버텼다.
지금처럼. 괜찮아, 괜찮아. 이번 거 좋았어. 여기서 몸의 회전 지금보다 조금만 더 늘리고 왼손 감아주면서 보내는 동작. 회전의 움직임 조금만 더 늘려주고, 클럽의 회전의 움직임.
오케이.
자, 왼손등이 클럽 페이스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이쪽을 보게 했다가 저쪽을 보게 해주는 거야.
찰싹.
근데 오른손바닥이 아니라 왼손등이 컨트롤한다라고 생각해.
찰싹.
어, 오른손의 개입이 더 적어지게.
싸대기. 싸대기.
자, 몸 펴주고, 자, 진자 운동으로 쭉 손등으로. 너무 급해. 조금만 더 부드럽게 가자.
아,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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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자꾸 그럼 시그니처 드릴 한 번 더 할 거야.
아. <laughs>
자, 돌아주면서, 돌아주면서. 그렇지, 이렇게.
어.
아까 처음에 설명해줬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클럽이 내 몸에 앞에 있다 뒤로 가고, 뒤에 있다 앞에 오고, 앞에 있다 다시 뒤로 가지.
응. 뒤로 가. 어.
근데 지금 그 동작이 없어. 마지막 동작이. 앞으로 왔던 클럽을 다시 뒤로 보내줘야 되는데, 앞에서 그냥 끝내려고 그래.
아. 아까 여기서 이후로 생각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laughs> 어중간한 게 없어, 지금.
그러니까 그건 거야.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게 그냥 가게 냅두면 돼.
아.
근데 컨트롤 하지 말랬다, 말라 그랬다고 못 가게 막아.
노라는 건 아니, <laughs> 노라는 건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야. 놔주면 되는데 놔주는 게 아니라 못 가게 막아.
아, 막고 있다고?
막고 있어 지금. 자, 여기서 이렇게 왔으면은, 자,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확 보내주면 얘가 이렇게 넘어가잖아, 일로.
응.
이거 이쪽으로 못 가게 여기서 잡으려 그래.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끝나. 근데 이게 그렇지.
아, 아, 그걸 막았다는 얘기구나.
잡지 않고 놔주면은 일로 오잖아.
음.
이쪽으로 오잖아.
음.
이렇게 뒤쪽으로 오게 만들어줘야 돼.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의식 안 하고 있으면은 몸이 뻣뻣해서 그냥 잡혀.
응.
보내줘야지 해야지 보내주는 건데.
보내줘야 돼. 그렇지. 보내줘야 돼. 쫙쫙 뻗어내면서 보내주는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쭉 돌면서 꺾었다가 풀면서 돌려주고. 아니야, 땡긴 거지. 진자 운동은 위에서 아래를 향하고 아래에서 옆을 향하잖아.
음.
그 아래를 향하는 동작이 없어. 지금 다 바로 옆으로 향하려고 그래. 아까 시그니처 드릴 했을 때 계속 채가 땅에 닿았지.
시그니처 드릴이 최고. <laughs> 음.
그 느낌이 나와야 되는 거야.
음. 역시 시그니처 드릴이 최고구만.
그렇지. 나 혼자만 우기는 시그니처 드릴. 아무도 인정 안 해주는 내가 우기는 시그니처 드릴. 자, 쭉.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게 확 줄어들잖아.
음. 음.
음, 요 동작을 조금만 더 크게 해보자. 봐봐, 공 나가는 방향. 왼.
오.
그치, 좀 보고 감탄할래? 감탄 먼저 하고 보지 말고.
어, 아, 나, 나 이거만 보고 있었어.
어, 공 나가는 방향이 훨씬 다르지.
<laughs> 어, 오케이.